민기. <laughs>
여보세요, 춘향님, 저 지금 한 5분 뒤에 전화 주실래요?
민기. 왜요?
저 지금 바빠요.
아니 본인이 전화 달라고 도배하셨잖아요. 아니 도배를 하셨잖아요.
도배는 했는데 할 거 있으면 부르라는 거죠.
<laughs>
할 거 있어요 지금? 그래서?
알았어, 5분 뒤에 전화할게요 그러면.
아니 5분 뒤에가 아니라 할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 아셨죠?
<laughs> 아니, 그래, 한 3분 뒤에 바로 전화 줄게.
오케이. 예, 예.
응? 도방하면서 찾아야겠다.
그래서 어떻게 뭐 결이님 뭐 어떻게 지내신다고요? 아, 춘향님이 갑자기 방해해가지고.
<laughs> 이춘향이요. 구독.
그래, 여보세요?
골랐어.
뭐요?
잉어.
잉어?
아니 이거 저번에 하자던 강아지 게임.
아, 이거 얼만데요?
몰라, 난 사져 있어가지고.
와, 그럼 나 안 사져 있는 게임 그냥 하자고 해버리네.
아니 나도 내 돈 주고 샀어.
와! 근데 춘향님 이거 게임 이거 하루 만에 엔딩 볼 수 있어요?
우리 엔딩 자체를 못 볼 것 같은데 우리 어려워서?
<gasps> 아니 이거 6시간 걸려? 게임?
그래서 나 엔딩 못 본다고 했잖아.
그러네. 저희도 엔딩 못 보기는 좀 힘들겠네요.
그러면
예.
너가 공포게임 해. 화면 공유하고 내가 봐줄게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둘이서도 하고 약속도 지켰고 빨리 깨잖아.
춘향님 공포게임 제 거 보면은 눈 감고 얘기하실 거잖아요.
<laughs>
저번에 나만 놀랐어 그때. 나 게임 하지도 않는데 나 화면 보고 있다가. 아, 이 사람 눈 감고 하고 있어? 아, 춘향님 눈 뜨고 해야죠. 춘향님 일단 여기 나가셔야 돼요. 진짜. 저만 믿고 나가서 아까 아래 그 아이 백무빙 뭐냐고. 근데 저거 또 해도 돼요 춘향님? 엔딩 봤는데?
나 5년 전에 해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.
근데 저거 좀 피지컬 많이 필요한 게임이었는데. 나 그래서 못했는데.
근데 내가 캐리해서 깼어. 내가 캐리했어.
그러면은 저는 그냥 따라가면 되네요.
그럼.
아, 나 전차면 왜 안 돼? 윈도우. 뭐 약간 갈거나 그런 거 없었나? 아, 춘향이 갑자기 말 안 하고 그러지 마! 무서우니까!
<laughs> 이거 어떻게 넣었는데?
아, 거기 아니야, 춘향이. 여길로 가는 거잖아, 여기. 자, 나가세요.
그럼 가.
먼저 가.
너가 가.
방장이 먼저 가는 거야, 원래. 전 못 가요. 방장이 먼저 가세요라고 뜸.
어, 나 안 가지는데?
뭐야?
거기 들어가면 튕기나 보다. 다시 초대점.
초대를 춘향님이 하셨잖아요.
그럼 너가 방 만들어서 초대점.
어떻게 하는데? 호스트 게임 하면 돼?
응.
첫 번째 저기 빛나는 집부터 가야 될 거야.
예. 오, real carry machine인데?
자, 이제 들어가.
같이 가!
야, 2층에서부터 쳐다보고 있다.
어디? 안 보여.
당연하지, 거짓말이니까.
안 가져요, 안 가져요.
어, 여기 아니야? 어, 여기 아니네? 맵을 한 바퀴를 돌아봐야겠는데? 여기로 가지?
예, 아, 여기. 이 사람이 퀴즈 냈었어.
안녕하세요?
맞다. 자, 이 정도 여러분들 해석할 수 있죠? 오케이, 오케이. Good. 좋아요.
오케이.
끝났어? <laughs> 그러면은 제가 볼 때 아까 그 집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응.
그런가? 저 너무 무서워요, 춘향님.
에이, 무서울 게 어딨어. 너가 들어갈 건데.
그래서 무섭다고요.
<laughs>
제가 들어갈 것 같아서 무섭다고요. 없는 것 같아. 문이 열려있다. 들어가시죠, 춘향님.
가.
같이 가, 같이 가, 그러면은.
응.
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가. 하나, 둘, 셋.
아이, 이런 거 안 속이지. 아이, 먼저. 야, 2층에서 누가 뭐 하고 있지 않았냐, 이 집?
이거 여기서 귀신 계단에 쫓아와. 저 한 2번인가 죽었어요. 이거 빨리 도망쳐야 돼. 아, 맞아. 이 마네킹이 쫓아와. 얘였어, 참.
얘 보면서 가면 돼.
그러면은 내가 보고 있을까?
그래, 내가 깨고 올게. 2층에 뭐 귀신이 있을 텐데, 근데?
그건 알아서 하시고. 얘 보고 있을게요. 아, 진짜 너무. 아, 왜요?
야, 2층에서 누가 너 부르던데? 내가 보고 있을게, 갔다 와봐. 아니, 누가 불렀어.
캐리한다면서.
내가 갈랬는데.
<laughs> 아,
슉슉. 슉슉. <laughs> 슉슉. <laughs> 슉슉.
설마 이번엔 너가 오래.
아이, 거짓말하지 마. 같이 가.
같이 갈까 진짜 그냥?
응.
얘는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데. 얘 움직이는데 안 쳐다보면은.
슉슉. 슉슉. 아니, 가만히 있는데?
아, 안 움직이나? 냉장고?
어.
냉장고 귀신? 아, 쟤 움직였다!
대화 좀 하고 있었어.
아, 대화 좀 하고 계세요. 저 좀만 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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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기 뭐 있어. 저 어디 봤어?
아, 내가 갔다 올게. 내가 갔다 올게. 너가 보고 있어.
에.
아이, 뭐 그것도 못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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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뭐가 있어!
아, 캐리한다며!
알았어. 얘는 불 끄고 가야 돼.
아, 맞다. 불 껐어야 돼. 그럼 저 아래에 있을게요.
근데 얘가 튀어나와 있어서 다이면 안 될 것 같은데?
아, 그거는 알아서. 어, 뭐야?
아, 미안. 한 번만 켜고 끄면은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네.
아, 진짜. 오늘 이거 켜낭하죠, 춘향님?
<laughs> 또? 뭐, 또 뭐야? 뚜띠? 뚜띠 뭐, 뚜띠 왜?
아니 얘 여기 있었나? 야, 나 불 켜가지고 얘 또 나왔다. 이거 지나가면 죽지 않냐? 나 한 번만 해봐도 되냐?
네.
아.
아, 괜찮아요. 저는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어요.
야, 그러면 너가 가봐.
저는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으니까.
아, 너가 가봐.
아, 예.
아, 너가 가봐. 그냥 불 끄고 다녀. 어차피 너 잘하잖아. 아, 장난이니? 아, 뭐 1초 만에 끝나니.
아니. 이거는 번갈아 가면서 합시다, 춘향님.
아, 뭐 하지도 않아놓고 번갈니. 너가 다 한 번 더 갔다가 번갈아 줄게. 아이템 찾는 거 아니야? 얘 또 위에 올라간 거 아니야?
근데, 아, 어이춘.
에? 야, 얘 왜 1층에 있어?
거야.
<laughs> 야, 번갈아 갔다 이제 너 차례.
아, 진짜 진짜 어이없네.
<laughs> 첫 번째 방에 괴물 있어?
여기서 노트. 아, 라이트를 껐다 켰다 하면서 약간.
어, 이거 뭐야? 아, 깜짝이야. 까마귀 때문에 깜짝 놀랐네.
됐다, 됐다, 됐다.
뭐 깬 거야?
됐다. 오케이, 엔딩. 다음에 엔딩 보자 했는데 이걸 춘향님하고 볼 줄이야. 그게
뭐야, 왜 소리 질러?
춘향님 부르는 거 아니에요? 춘향아 이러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뭔 소리야 이거. 이거나 보고 있어.
방금 앞에 저 여기 계속 얘 보고 있어요?
그럼 너도 오고 싶으면 와.
아, 같이 가지. 어딨냐? 나 잘하고 있는데.
뭐야, 나 길을 잃었는데? 여기 떨어지는 거 아닌 거 같은데?
그래서 그때 와 여기도 있어 하고 내가 그랬었던 것 같아. 아, 깜짝아.
어, 민규다, 민규야!
아, 가로등이 여기 왜 있어? 어딨어?
Hi!
저 앞으로 좀 더 가도 돼요? 여기 마네킹 없어요?
마네킹은 없는데 불 켜면 안 되는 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나 그냥 달릴게 여기. 마네킹 있다.
마네킹 아닌데? 아, 나 말했잖아. 그 불 켜면 안 되는 애 있다고.
<laughs> 아니 근데 마네킹처럼 보였어.
뭐해?
인정?
뭔 소리야. 나 지나서 한 바퀴를 돌아서 저기 갔는데. 아니면 민규 여기에서 기다려.
춘향님. <laughs>
내가 갔다 올게. 여 첫 번째 마네킹이랑 놀고 있어.
아, 오케이. 제가 얘 하나만큼은 못 움직이게 그냥 봉인시켜 놓을게요.
오케이, good.
걱정 말고 다녀오세요.
아, 이건가 보다.
됐다.
민규 잘 지켜주고 있었구나.
제가 입구. 네. 오, 됐어, 됐어. 우리 깼어.
그럼 그럼.
됐다. 아, 됐다.
어예.
이제 좀, 안심이 돼. 배가 여기 엄청 어려워. 불 켜도 돼요?
응.
와, 분위기 진짜. 이런데 왜 들어가는 거야? 근데 스토리가 뭐야?
뭘로?
두근두근 거리는데 슬슬. 하지마. 근데 왜 스포한다 했어?
아니, 이거 귀신 나왔을 때.
아!
왜?
깼다. 나가는 게 문제인가 봐 이제.
가지. 여기 새로운 좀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?
아 그래요? 그 뭔데요? 저도 알려주셔야죠.
야, 잠깐만, 마네킹이다. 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마네킹이랑 불 꺼야 되는 애랑 같이 있는데 이거 뭐냐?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너무 부조리한데? 아 에바지.
<laughs>
같이 있으면 어떡하라는 거야. 뭐 반짝이면서 갈까 이렇게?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진짜 둘이 딱 달라붙어 있었어.
아 장난하지 마. 내가 보고 올게. 이거 봐.
그래, 봐.
나 뭐야, 나 왜 안 나가지는데 저는? 나 꼈냐 여기?
거짓말하지 마.
아 진짜로 나 여기 안 나가죠. 아 야, 진짜 나 모든 걸 걸고 진짜 나 안 넘어가죠.
아, 그럼 나와봐. 내가 나가볼게.
안 가지지?
어, 뭐야, 왜 안 나가죠? 방금 전에 어떻게 나갔는데?
안 나가진다니까?
아니, 야, 나와졌다. 야, 불 켜도 된다.
제가 막고 있네. 고마운 저 친구네.
Moving, moving, moving. 마네킹?
무빙 무빙? 마이킹 마이킹.
Moving? Moving? 어, 깜짝이야!
나 잠깐만, 나 손가락에 나 얼굴 맞은 거 같은데 방금?
<laughs>
야, 나 방금 나 왼쪽 뺨 맞은 거. 그거 없지.
야, 불 꺼야 되는 애가 두 마리가 계단을 지키고 있거든?
네.
눈빛 피해서 살짝 걸어야 돼, 알겠지?
그럼 일단 저 그까지 가도 돼요? 지금 불빛?
잠깐만, 큰일 났다. 얘가 내 불빛을 보고 계단을 내려왔거든?
그럼 저거 아예 그냥 길막인데? 저거 너무 비매너 저 행동인데?
아, 불 껐더니 바로 죽었어.
아 뭐야, 춘향님이 죽은 거야?
<laughs> 어.